불법 취득한 타인 간의 대화 내용 공개 사건. 헌법재판소 이천십일 년 팔월 삼십일 선고. 이천구 헌바 사십이 결정. 사건명 통신비밀보호법 제십육 조 제일 항 제이 호 위헌소원. 가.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불법으로 녹음 또는 청취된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취득하여 그 내용을 공개하거나 누설한 자를 형사처벌하는 통신비밀보호법 제십육 조 제일 항 제이 호 이하 이 사건 법률 조항이라 한다. 이 사건 법률 조항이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고 결정한 사건이다. 청구인은 전 국가안전기획부 직원들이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경 대기업 회장 비서실장과 전 언론사 사장의 대화를 도청한 녹취록 등 소위 안기부 엑스파일을 입수한 후 국회의원으로 재직 중이던 이천오 년 팔월 십팔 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그 내용을 포함한 보도자료를 기자들에게 배포하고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함으로써 통신비밀보호법에 규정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취득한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의 내용을 공개하였다는 범죄 사실 등으로 기소되어 형사재판을 받던 중 이 사건 법률 조항에 대하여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하였으나 기각되자 헌법 소원 심판을 청구하였다. 나. 결정의 주요 내용. 헌법재판소는 이 사건 법률 조항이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고 결정하였는데 그 이유의 요지는 다음과 같다. 이 사건 법률 조항이 불법 감청, 녹음 등에 의하여 취득한 타인 간의 대화 내용에 대해 취득 경위를 묻지 않고 이를 공개한 자를 처벌하는 이유는 대화 내용을 공개함으로써 대화의 비밀이 침해되는 정도가 그 대화 내용을 알게 된 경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불법 감청, 녹음 등에 의하여 취득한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 내용을 알게 된 자가 이를 공개하는 경우 대화의 비밀이 침해되는 정도는 전파 수단 및 시기, 공개 대상 범위 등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지 대화 내용의 공개자가 위법하게 대화 내용을 취득한 행위에 관여했는지 여부 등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다. 위법한 방법으로 대화 내용을 취득하는 행위에 관여하지 않은 자라고 하더라도 아직 일반에게 알려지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 내용을 언론 매체 등 전파 가능성이 높은 수단을 사용하여 공개할 경우에는 대화의 비밀이 침해되는 정도와 그 처벌의 필요성이 작다고 볼 수 없다. 게다가 불법 감청, 녹음 등에 의하여 취득한 타인 간의 대화 내용을 공개한 행위라 하더라도 정당 행위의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형법 제이십 조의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에 해당하여 위법성이 조각된다.
따라서 이 사건 법률 조항이 불법 취득한 타인 간의 대화 내용을 공개한 자를 처벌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보기 어렵다. 이에 대하여 이강국 재판관은 이 사건 법률 조항에는 불법 감청, 녹음 등으로 생성된 정보를 합법적으로 취득한 자가 이를 공개 또는 누설하는 경우에도 그것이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경우에는 이를 처벌하지 아니한다는 특별한 위법성 조각 사유를 두고 있지 아니한데, 이는 상호 충돌하는 기본권 중 통신 비밀의 보호만을 일방적으로 과도하게 보호하고 표현의 자유 보장을 소홀히 하거나 포기하여 표현의 자유를 지나치게 제한하는 결과가 되므로 이 사건 법률 조항을 불법 감청, 녹음 등에 의하여 생성된 정보를 합법적으로 취득한 자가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그 내용을 공개하거나 누설한 경우까지 처벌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한 헌법에 위반된다는 한정위헌 의견을 개진하였다. 다. 사후 경과. 국회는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사일 법률 제천이백이십구 호로 통신비밀보호법을 개정하여 불법으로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거나 이를 취득하여 공개하거나 누설한 자에 대한 법정형의 하한을 일 년으로 신설하여 처벌을 강화하였다. 제십육 조 제일 항.